자, 다음은 짜자잔 짜자잔 한 방에 열게요. 어차피 모르니까. 자, 보면 카메라 일로 와야지. 응. 자, Emperor. 얘는 일단 패스.
<laughs> 몰라?
그리고 가만히 있어봐.
이것도 모를 텐데 그럼.
너 배, 배 좀 보자. 아이고 미안해. 배, 응, 패스. 자, 일단은 Emperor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Emperor는 인기가 엄청 많았던 애예요. 수입 들어오기도 전부터 선주문 폭탄에 들어오고 나서도 폭탄을 두 번이나 겪었던 Emperor. 음, 여러분들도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얘는 얼굴이 좀 사, 여, 여기서 내 눈으로 봤을 때는 사실 좀 데빌? 응? 내 말 듣고 있어?
뭐? 데빌 뭐?
같이 생겼다고.
데빌 같이 생겼다고?
응.
악마 같이 생겼다고?
응.
어, 비슷한 느낌이 나네.
응, 여기 이렇게 내 등딱지에서 보면은 이거 창살처럼 보이거든. 이거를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자, 내가 뒤집어 줄게. 그럼 포크 있잖아, 포크. 포크 모양. 요렇게, 요렇게.
와, 뚱뚱하다. 소세지 같은데?
그거 같지 않아? 그 창살, 악마가 그거 창살 들고 있는 거.
아, 뭐 삼지창?
어, 삼지창 같지 않아?
그런 느낌이 있네.
응. 그리고 요렇게 점점점점점 양쪽에 있어. 이것도 좀 불규칙할 수가 있어?
저거 근데 좀 징그러워하잖아. 저런 거.
이렇게 좀 약간 볼록 안 나오면 돼.
저 볼록 나왔어.
나와 있어?
어, 저거 점점 나와 이제.
근데 내 눈에는 안 보여 지금. 새끼라 그런지 내 눈에는 그냥, 그냥 점점점점 그냥 점점점점 이게 뭐냐? 뭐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 얘 왜 인기 많은 거야?
<laughs> 잘 모르겠어.
제가 그냥 만져볼게요. 이거 만져봐야지. 그냥 다 만져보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애들은 같이 손에서 이렇게 구배기처럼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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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너무 어려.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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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얘는 촉감이, 어머, 얘, 얘 웃긴다. 새끼치고 되게, 얘 왜 이래?
뭐가?
느낌이?
좋아?
아니, 뉴트처럼 이렇게 나는 당연히 그 쫀득쫀득 미꾸라지 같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얘 전혀 그런 게 없어.
그건 이제 러프 스킨이라 그래. 러프 스킨 타입이야.
그게 뭐야?
그러니까 거친 피부.
어머, 얘 완전히, 가만히 있어봐.
꺼끌꺼끌해? 느낌이?
어, 얘 그거 같아.
어, 그래?
그거 사포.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닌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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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 정도야?
그 정도는 아닌데, 울퉁불퉁한 게,
그 볼록 나온 거 그거 느낌 나?
어, 이거 느낌 나. 여기서, 여기가 오돌돌돌돌돌.
아니, 그 볼록 나온 옆구리 그거 볼록 느낌 나?
여기 옆구리? 어, 느낌 나. 오돌토돌 그 느낌이 나.
느낌 안 좋다는 거네 그럼?
나, 나. 어, 느낌은 나한테는 안 좋은데? 나는 부드러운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배는? 아, 근데 너무 조그매서.
아, 느낌이 부드러운 게 아니야.
응. 그럼.
부드럽지가 않고 살짝 까삭까삭까삭까삭. 얘가 뚱뚱하게 자란 거예요? 아니면 원래 이렇게 뚱뚱한 거예요?
걔가 지금 있는 애들 중에 제일 뚱뚱한 애야.
아, 제일 뚱뚱한 애예요? 이게 아무튼 부드러운 그건 아니에요. 커가면서, 그러니까 크면은 부드러워요?
나도 몰라요.
몰라요?
비슷하겠죠? 더 거칠 거예요, 아마.
아니, 왜 몰라? 눈망울이 눈이 작아. 몸에 비해선 큰데 내가 보기엔 너무 작으니까 일단은 이렇습니다. 색깔도 이렇고요. 얘 이름이 뭐예요?
마블 뉴트.
아, 마블뉴트. 자, 옛날에 기억나?
어, 픽시?
어, 픽시 내가 못 잡아가지고. 이거 픽시. 근데 얘는 안 오네? 픽시는 이렇게 콩콩 하면 여기 오는데? 자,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오구, 오구, 오구. 수저는 다 돼. 다 통해. 자, 얘는 마블뉴트라고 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촉감이, 얘도 내가 생각했던 그게 아니네. 얘네가 은근히 살짝 울퉁불퉁한 게 있어. 알고 있었어? 어, 신기하다. 얘네 원래 앞다리, 앞에 발이 네 개고 뒤에가 다섯 개인 거 아니에요?
몰라요.
도대체 왜 같이 찍어요? 묶고 다 퍼고 이거 아니에요? 거의 꼬리가 몸의 반이야. 음, 굉장히 신비롭구만. 연두색이 보통의 연두색이 아니고 좀 형광빛 날 것 같은 색이야. 주황색도 그렇고 화면으로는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저녁에 불빛 비치면 야광으로 비칠 것 같은 그런 색깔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뭐 눈 두 개고 뭐 콧구멍 두 개겠지 뭐. 보이지는 않아. 얘네는 항문 그거 똑같아요? 한 곳이에요?
응.
소변이나 대변이나? 음. 자, 얘는, 얘는 제일 지금 엄청나게 환발하게 보이는데 얘 이름 뭐야?
그 파이어벨리 뉴트. 어떤 애가 제일 비싸 보여?
야, 엠페러가 제일 비싸 보여.
가격 순서대로.
나는 엠페러 금액을 아는데?
알아?
응.
얘는 얘 초록색은
얘, 얘도 내가 대충 알지 않을까?
걔 까만해?
가만히 있어봐. 자, 백가죽 보이시죠? 백가죽 보여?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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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응, 보여.
보이지? 보이지? 음. 얘는 까맣고. 정말 고마워요. 그대 내 손을 잡아줘요. 그치 말아요. 늘 그래온 것처럼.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더브리더스의.